오늘은 말라기 삼 장의 말씀으로 깨달음을 나누겠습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드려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러분, 온전한 십일조와 감사 헌금을 드리고 있습니까? 저는 십일조를 드리고 또 더 많이 드립니다. 혹시라도 십일조를 드리지 못한 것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너가 십일조를 풍성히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십일조가 아닌 십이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분의 일이죠. 그리고 또 감사헌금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많은 헌금을 하게 하셨는데 이것은 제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십 원이든 십만 원이든 모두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돈을 가지고 헌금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이십니다. 만군이라는 것은 바로 모든 문제를 능히 해결해 주시는, 앞장서서 모든 원수를 무찌르시고 내 삶에 모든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시요 만군의 여호와이십니다. 그분이 천사와 천군을 보내어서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계속 공급해 주시고 또 우리를 지켜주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려라. 그래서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라. 그것으로 나를 시험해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시험하시는 분도 아니고 또 하나님은 시험받지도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시험해보라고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곧 십일조를 드린 후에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시험해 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일조를 드립니까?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기 바랍니다. 인색한 마음으로나 억지로 드리지 말고 어, 넉넉한 마음으로 즐겁게 드리기를 바랍니다. 십일조를 드려야 한다는 이유가 어디 있나요? 그것을 나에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면 그 충분히 내가 이해가 되면 그때는 십일조를 드리고 그 이전까지는 제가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순종하지 않겠다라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설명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를 따라오라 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그물을 버려두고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들 중에 한 명도 예수님, 왜 제가 예수님을 따라가야 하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세요. 내일 무슨 일이 있게 될지, 일 년 후에 또 삼 년 후에 십 년 후에 어떤 일을 하게 될지 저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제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아닙니다. 그냥 순종한 것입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물을 깊은 곳에 던져라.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저에게 설명을 해 주십시오. 그런 것이 아닙니다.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으려는 사람이 설명을 요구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나를 따라오라 했을 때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어, 설명을 요구합니까? 하나님, 제가 왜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움직여야 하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충분히 제가 납득할 수 있을 만큼 저에게 설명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주님을 따르겠나이다 라고 했습니까? 아닙니다. 순종은 설명이 필요 없고 이해시켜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순종은 단순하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전쟁터에 나가서 대장이 돌격이라고 했을 때 그 군인들이 전부 들고 일어나서 대장님, 왜 우리가 돌격해야 되는지 설명을 해 주십시오. 충분히 설명해 주시면 제가 그것을 듣고 이해가 되면 그때 제가 돌격하겠습니다. 그러지 않습니다. 그냥 돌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많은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께 설명을 해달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주님께 설명을 해달라고 한 적이 잘 기억이 나지 않는데 없진 않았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너는 서울 잠실로 가서 교회를 개척해라 그랬을 때 왜 제가 잠실에 가야 됩니까? 왜 교회를 개척해야 됩니까? 설명을 해 주십시오. 그렇게 말씀드리진 않았습니다. 단지 주님, 제가 지금 돈이 없습니다. 빈손으로 지금 하루하루 살고 있는데 어떻게 제가 잠실에 갑니까? 거기에서 교회를 개척합니까?
어, 제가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린 경우는 있습니다. 주님이 저에게 돈을 주시면, 또 건물을 주시면, 또 사람을 보내주시면, 모든 여건과 환경이 맞으면 그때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것조차도 저에게 말씀하기를 너는 먼저 순종해라. 순종하면 내가 너에게 필요한 것을 다 채워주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순종하겠습니다라고 결단을 하고 움직이기 위해서 짐을 쌀 때에 주님은 저에게 독자를 통해서 오백만 원을 통장에 입금시켜 주셨습니다. 그 오백만 원으로 잠실에 반지하 방 두 칸을 얻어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교회는 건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 성도님 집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주님은 순종하라고 했지 충분히 이해가 되거나 충분히 준비가 되면 그때 너가 계획을 세우고 너가 움직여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한 성도님 거실에서 두세 명이 앉아서 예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나 혼자인데 예수님이 그 예배에 참석하시니 두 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성도님이 거기에서 방을 제공했으니 세 명이 되었습니다. 그의 아이들 또 저희 아이들이 있으니까 벌써 한 열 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저에게 차를 한 사람에게 주라고 했습니다. 충분히 제가 차를 줘야 될 이유를 설명해 주십시오. 이 차가 고급차이고 또 비싼 차이고 또 성능이 좋은 차이고 또 그런 차를 다른 사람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제가 그분에게 줘야 된다라고 자세하게 설명을 해 주십시오. 아닙니다. 차를 주라고 했을 때 아무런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순종해서 차를 주었습니다. 또한 교회 갔는데 차를 헌금하라고 했습니다. 그 차를 헌금했습니다. 여러분, 그에 대해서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순종한 것입니다. 그리고 십 년 동안 차 없이 걸어 다녔습니다. 택시 탔습니다. 전철을 타고 버스를 타고 비행기를 타고 전국과 세계를 다니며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어느 날 산책하다가 자동차 전시장에 들어가게 하시는데 거기에서 차를 보고는 이 차를 사라는 마음을 주셨고, 그리고 돈이 없는데 그 차를 사겠다고 또 계약을 했습니다. 그러자 차에 대한 이자가 꽤 많이 나왔는데 이걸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아내가 말하기를 우리 이거 빨리 해결합시다 하고는 그 차에 잔금을 몇 개월 만에 다 결제를 했는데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돈을 주신 것입니다. 차를 다른 사람에게 줄 때에도, 또 차를 교회에 헌물할 때에도, 또 차를 새로 구입할 때에도 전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한 것이었지 거기에는 어떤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인생 수많은 부분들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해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을 사라고 할 때도 순종했을 뿐이지 그것을 이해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에게 순종해라. 여러분, 십일조를 드리는 것은 순종의 영역이지 이해의 영역이 아닙니다. 이해는 무엇입니까? 내 머리로 충분히 그것이 받아들여질 때까지 나는 그것을 어, 순종하지 않겠다라고 마음을 먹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구주로 믿으세요. 왜 믿어야 됩니까? 예수를 믿으라고 말씀하셨고 그것은 순종해야 될 부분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와 목마름과 병과 가난과 어리석음과 징계와 죽음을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피와 땀과 눈물을 쏟으며 값을 지불하고 죽으셨습니다. 예수를 믿을 때 죄를 사함받고 구원을 얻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으면 복음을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자기의 죄값으로 말미암아 지옥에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고 나면 이해가 됩니다. 또 믿는다고 해서 다 이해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병든 자에게 손을 얹는데 암이 싹 사라졌습니다. 그것이 이해가 됩니까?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으로 암을 없앤 것인데 어떻게 이해가 됩니까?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심리학적으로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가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마음을 먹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십시오. 십일조가 부담스럽습니까? 십분의 일을 어떻게 드려? 백만 원 받는데 십만 원 드리면 구십만 원밖에 남지 않잖아. 백만 원 다 가지고 있어도 내가 결제하고 쓰기도 모자란데 내가 십만 원 드리고 구십만 원으로 어떻게 생활해? 근데 주님은 그 백만 원 전부 다 내가 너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준 것이고 지혜와 환경과 길을 열어 준 것이다. 너의 힘으로는 십 원도 벌 수 없다. 근데 내가 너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었기 때문에 내가 백만 원을 번 것이다. 그 백만 원 전부 다 내 것인데 너는 내가 너의 주인인 것을 인정하는 믿음으로 십분의 일을 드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숨을 한번 내쉬고 들이키는 것도 그 생명과 호흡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서 정상적으로 생각하고 지혜를 발휘하는 것도 하나님 주신 것이고, 우리의 손가락을 움직여서 기술을 사용하여 돈을 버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의 손가락에 지식과 기술과 재능을 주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또 그에게로 돌아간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생명과 호흡을 거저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일을 해서 돈을 벌었을 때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면 망할 것 같고 모자랄 것 같고 힘들 것 같지만 하나님은 더 잘 되게 하셔서 하늘 문을 열고 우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신다고 약속한 것을 이루어 주십니다. 여러분, 돈이 들어왔습니까? 십일조를 먼저 하나님의 창고에 드리십시오. 하나님의 창고는 곧 이 쓸데없는 물건을 쌓아둔 창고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보물을 담아두는 곳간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곳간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의 십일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십일조를 드려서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게 하고 또 복음이 잘 전파되게 하고 수많은 이런 영혼들을 구원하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 말씀하기를 너희가 십일조만 아니라 헌물을 드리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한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여러분, 십일조만 아니라 봉헌물, 곧 헌금을 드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과거에는 곡식을 가져왔고 또 채소와 과일을 가져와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양을 드렸습니다. 송아지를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것을 우리가 헌금으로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저희 교회에서도 계속 그 성미를 가져오게 하다가 이제 성미를 가져오지 말고 그냥 헌금으로 드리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어, 감사 헌금을 드리는 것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어, 아내와 함께 교회에 오다가 하루는 차에서 내릴 때 갑자기 반지를 떨어뜨려서 잃어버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반지를 아무리 찾으려고 해도 찾지 못했는데 주님께 물었습니다. 성령님, 반지가 어디 있습니까? 반지를 잠깐 빼서 손 위에 올려놓았다가 차에 내릴 때 그냥 내렸는데 그 반지가 탁 떨어지면서 어딘가 사라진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 반지를 찾게 해주세요 라고 도움을 구했는데 성령님께서 마음속에 반지가 어디 있다라고 떠올려 주셨습니다. 주차장으로 돌아가라. 그 주차장에 한 군데 떨어져 있다. 그래서 다시 집에까지 갔다가 교회로 와서 차를 주차장으로 몰고 들어갔는데 그 차 세워뒀던 곳에서 이, 삼 미터 떨어진 곳에 반지가 떨어져 굴러가서 그 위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 반지를 주었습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반지는 정말 귀한 것입니다. 여러분, 반지가 십만짜리냐 백만짜리냐 천만짜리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반지는 결혼 반지, 약혼 반지, 또 결혼 이십 주년 반지, 그런 반지들을 기념으로 우리가 얻게 되는데 그것을 다시 잃었다가 찾았을 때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 헌금을 그때 한 이십만 원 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집을 주셨습니까? 그러면 없다가 집이 생겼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고시원에 살다가 원룸에 살다가 쪽방에 살다가 하나님의 빌라 방 두 칸짜리로 이사를 하게 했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라고 입술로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고 감사 헌금을 십만 원이건 오십만 원이건 백만 원이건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없으면 하나님께 구하면 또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헌금 드리고 싶어요. 저에게 감사헌금을 할 수 있는 돈을 주세요 라고 하면 하나님이 백만 원도 주시고 오백만 원도 주시고 또 십만 원도 주시고 만 원도 주십니다. 없다 없다 하지 말고 하나님께 구하면 다 주십니다. 또 차가 없이 십 년 동안 걸어다니다가 좋은 차를 샀으면 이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감사헌금을 얼마 드리면 될까요? 네, 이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 성령님께 얼마를 감사하면 될까요? 라고 물으십시오. 성령님 감사헌금을 얼마 드리면 될까요? 오만 드리라, 십만 드리라, 백만 드리라, 천만 드리라. 이렇게 물으면 성령님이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그 음성을 따라서 감사헌금을 드리면 됩니다. 또 책을 출간하고 싶은데 삼십 년 동안, 오십 년 동안 책을 출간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성령님이 도와주셔서 책을 쓰게 하시고 또 그 책이 출간되게 해주셨고 책이 전국과 세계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어져서 그들의 인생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감사하지 않습니다. 책이 나왔는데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의 말을 하고 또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그 다음에 감사의 헌금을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책이 나왔을 때 얼마를 감사하면 될까요? 라고 묻고 성령님께서 삼십만 드려라, 백만 드려라, 또는 천만 드려라, 또는 만 원을 드려라. 그렇게 감동을 주시면 그 음성을 따라서 감사 헌금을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책이 나왔는데 한 사람이 투덜거리면서 뭐 책 내용에 내가 특별한 뭐 감동을 못 받았어 이렇게 말하면 그 때문에 원망과 불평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마음을 표현할 때 우리는 그 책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신지를 지켜보게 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얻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 좋은 차를 샀습니까? 감사하십시오. 또 좋은 집으로 이사 갔습니까? 감사하십시오. 또 좋은 책을 써냈습니까? 감사하십시오. 또 좋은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까? 감사하십시오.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했습니까? 감사하십시오. 또 좋은 곳으로 여행을 가게 됐습니까? 감사하십시오. 아기를 못 가졌는데 아기를 가지게 되었습니까? 감사하십시오. 아기를 또 건강하게 태어나게 되었습니까? 감사하십시오. 무엇이든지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환난 날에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를 건지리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십일조에 대해서 감사헌금에 대해서 부담스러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테리 루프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속도라는 책을 써냈는데 그 책을 보면 그가 사업을 해서 백만장자가 되고 억만장자가 됐을 때 그는 행복하고 기쁘고 어, 정말 춤을 출 줄 알았는데 오히려 마음이 공허하고 답답하고 또 숨을 제대로 못 쉬어서 쓰러질 정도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를 만나서 구원을 얻게 되었고 또 성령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면서 성령님과 함께 사업을 하게 되었는데 그의 사업이 날마다 날마다 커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는 십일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그 하늘문을 열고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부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고 그는 십이 조, 삼 조, 사 조에서 나중에 십이 조, 곧 모든 수입의 오십 퍼센트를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의 사업이 더 잘되게 하셨고 수많은 사람들을 돕게 하셨고 수천 번의 강연을 해서 사람들을 전도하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또 스탠리 템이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하나님이 나의 기업을 소유하시다라는 책을 써냈습니다. 그는 미국에서 큰 플라스틱 회사를 경영하게 되는데 그가 수입의 오십일 퍼센트를 하나님께 헌금으로 드리고 또 주위에 선교하는 데 기부를 하고 후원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속 복에 복을 다하셨고 정말 모든 문제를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해결해 주셨다라고 고백하면서 이 스탠리 템은 말하기를 내가 아무리 수백억을 벌어도 옷은 한 벌 입고 식사는 한 끼를 하고 신발 한 켤레 신고 차를 한 대 운전하고 또 내가 어, 잠잘 때 침대를 한 칸만 쓸 수밖에 없다. 그 이외의 것은 다 나와 직접적인 연관이 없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많은 물질의 복을 주신 것은 이것을 통해서 헌금을 하고 또 선교하고 구제하라고 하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십일조도 부담스럽고 감사헌금도 하기 싫어 라고 생각하지 말고 십일조는 가장 기본이야. 쉽게 할 수 있는 거야. 십이 조를 드리고 십의 오조를 드리고 십의 구조를 드릴 수 있게 하나님 은혜를 주소서라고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십이 조 오분의 일을 헌금합니다. 또 어떤 때는 십분의 일을 드릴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체로 오분의 일을 헌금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감사헌금도 또 드립니다. 특별할 때는 감사헌금을 오백만 원, 천만 원 드리기도 합니다. 또 선교사님들을 돕기 위해서 백만 원을 주기도 하고 천만 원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그 모든 것이 성령님의 음성을 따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일조를 드리고 있습니까? 십이 조를 한번 드려보십시오. 오 리를 가자면 십 리를 간다는 마음으로 십이 조를 드리면은 더 좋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십의 오조를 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소서. 하나님이 십, 십억을 주시면은 내가 오억을 하나님께 드리고 오억만 갖고도 얼마든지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백억을 주시면은 내가 오십억을 드리고 남는 오십억으로도 얼마든지 풍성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부유하신 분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불러내시는 분입니다. 안 되는 것을 되게 하시는 분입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늘 가지고 감사를 입술로 고백하고 또 찬양하고 또 헌금으로 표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어떤 좋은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성령님, 제가 얼마를 감사헌금하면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고 감사헌금을 만 원이건 오만 원이건 십만 원이건 천만 원이건 일억이건 감사헌금을 드리십시오. 또 저는 아침에 눈 뜨면 제일 먼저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성령님, 오늘도 거룩한 삶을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눈을 뜨고 한 걸음도 발을 떼지 않았는데 저는 감사의 기도를 먼저 드립니다. 오늘 하루 스물네 시간 다 끝나고 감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눈 뜨자마자 먼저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거룩한 삶을 살게 해주세요. 거룩한 삶을 살게 해주시면 제가 감사하겠나이다. 그것이 아니라 눈 뜨자마자 성령님, 오늘도 거룩한 삶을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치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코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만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회가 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헌금으로 표현하고 입술로도 고백하고 찬양으로도 표현하기 바랍니다. 십일조와 헌물을 풍성히 드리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 모든 가난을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벌거벗긴 채로 죽으셨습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강물처럼 선물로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치유와 건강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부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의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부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건강과 또 지혜와 부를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평강과 생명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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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만 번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하는 삶을 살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